아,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 제가 MBC 드라마 어, 쓰고 있잖아요. 쓰고 있는 거 어, 지금 그나마 재미있는 씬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제가 요번에 MBC 드라마 극본 낼 거는 아, 이게 도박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그 연령대가 그 십팔 세 이상 그걸로 잡힐 것 같아요. 왜냐하면 도박하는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아마 도박하는 그림이 나오면 아마 그, 그 도박할 적에는 연령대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아, 그런 십팔 세 이상으로 잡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한방덕이라는 애가 아, 이제 주인공이거든요. 주인공인데 어, 지금 이제 그 경마장에서 어, 사설 경마장에서 돈을 많이 땄어요. 그래서 이제 집에 들어가면서 어, 있는 삼십일 씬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저는 이제 오줌에 관련된 그 재밌는 에피소드를 많이 쓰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오줌 하면은 많이 나오죠. 보통 영화에서는 오줌 싸면, 남자가 오줌 싸면 그냥 화장실에서 오줌 싸다가 손에 묻었는데 입에 대는 거, 이런 게 기본적인 씬이 있고, 또 다른 거는 이제 차 뒤에서 몰래 노상방뇨하다가 차가 휙 지나가면서 깜짝 놀라가지고 막 옮겨 다니는 뭐 그런 씬도 있을 거고. 그래서 오줌에 관련된 씬을 그 만든다 그러면 어 되게 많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그 중에 하나를 한번 생각해 봐서 써, 써봤거든요. 그래서 한번 잠깐 읽어보면, 아, 만 원짜리 백 장을 오른쪽 주머니에 넣고 툭툭 두들기면서 집에 걸어가는 한방덕. 집에 다 와가니 긴장이 풀려 오줌이 마렵기 시작한다. 아, 갑자기 오줌이 마렵냐. 주위를 살피며 아무도 없지? 아, 전봇대! 빨리 끝내자. 그러면서 가로등에 오줌을 싼다. 그때 가로등에 불이 들어오고 환한 불빛에 방덕이를 비춘다. 아, 뭐야, 전봇대 아니야? <laughs> 하면서 오줌을 싸는 채로 담벼락으로 이동한다. 담벼락에 다 도착했을 때는 이미 오줌을 다 누은 상태였다. 담벼락에 서서 바지 지퍼를 올리며, 아, 손에 묻었잖아. 이때 한방덕 모습을 보던 서미가 걸어오며 말한다. 여기서 서미는 이제 방덕이를 좋아하는 여자입니다. 어이, 방덕! 화들짝 놀라며 뒤돈다. 어! 서미를 보며, 어, 서미야, 오랜만이다. 통 안 보이대. 뭐하고 있었냐? 아, 뭐, 뭐, 뭐하고 있긴. 잠, 잠시 뭐 좀 보느라고. 아니, 지금 말고 그동안 뭐하고 지냈냐고. 아, 아, 그냥 일 좀. 야, 자식. 그래도 보니까 반갑다. 악수나 한번 하자. 아, 아, 안 돼. 봤으면 됐지. 새삼스럽게 뭘 악수를 해. 아, 자식, 악수 한번 하자니까. 반갑잖아. 안 한다니까. 악수해! 하면서 강제로 서미의 왼팔로 방덕이 뒤에 서서 목을 조르면서 오른손으로 강제로 악수를 하려 손을 잡는다.
이게 내가 힘으로 해야 말을 듣겠어? 아, 안 된다니까! 악수를 억지로 해버리고 만다. 아, 결국 해버렸어. 악수를 다하고 손을 떼면서 손에 촉촉함이 느껴진다. 응? 뭐냐? 여자랑 악수하려니까, 응? 긴장돼서 손에 땀 났냐? 손이 아주 땀으로 축축하구만. 어, 그, 그, 그러니까 코를 벌렁거리면, 응? 근데 냄새가, 아, 어, 아니, 사실 섬이야, 그게, 야, 넌 땀 냄새도 지린내가 나냐? 요즘도 잘 안 씻어? 왜? 네. 왜? 이 누나가 목욕 좀 시켜줘? 시켜주기 뭘 시켜줘? 얘 진짜 웃기네, 진짜. 방덕이 바지 주머니가 빵빵한 걸 보며, 어? 야, 너 바지 주머니가 뭐냐? 아, 이거 돈이지. 돈? 진짜? 한번 꺼내봐. 아, 속고 살았냐? 돈을 꺼내보면 진짜지? 에이, 너 진짜 이거 어디서 난 거야? 야, 나 요즘 자, 돈, 요, 야, 나 조, 요즘, 아, 바로, 야, 요즘 나 돈 잘 벌어. 오늘 일당이여, 이거. 아, 무슨 일당이 이렇게 많어. 뭔 일 하면서 번 건데? 원 그랑프리 경마라고 하냐? 응? 동네에 있는 오락실? 그거 잘하면 진짜 돈 주는 거였어? 왜? 못 믿겠어? 내가 따는 거 한번 보여줘? 아, 이거 진짜요. 가짜요. 아, 잔소리 말고 내일 스크린 경마장으로 한번 와봐. 보여줄게. 오케바리 가짜기만 해봐. 라고 제가 삼십일 씬을 지금 써서 읽어봤는데, 아, 뭔가 대사가 길면서 <laughs> 뭔가 좀 이상하네요. 아, 떨어질 것 같습니다. 아, 아, 내가 연기를 못하는 거야? 아니면 이거 그 뭐냐, 이거 대사가 너무 긴 거요? 아니면 읽기만 해서 그런가? 아, 역시 어렵네요. 일단은, 아, 이런 겁니다. 이런 거에서 일단 다 완성돼서, 이- 완성되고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내가 직접 이렇게 읽어보고 그러니까, 아, 뭔가가 되게 그, 이게 좀 뭔가 잘 안 맞네요. 기, 길어서 그런 건가요? 이거 대, 대사가? 아, 아니면은 이게 뭔가가 제가 아직 부족한 게 맞나요? 아니면은, 아, 네, <laughs> 그렇습니다. 어, 아니면 제가 남자 역할, 여자 역할 동시에 같이 어, 읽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아, 아, 만만치 않네요. 아, 네. 어쨌든 오늘은 뭐 이렇다는 거 어, 얘기를 하면서, 아, 아, 이게 읽으면서 하니까 일단 느낌이 안 오긴 했는데 그래도 일단은 다 쓰고 낸 다음에 어, 다시 이제 내 스스로 뭐가 뭔가가 부족했구나, 뭔가를 이걸 조정을 해야겠구나 라고 하면서 어, 익숙해 나가는 거죠, 뭐. 아, 네. 아, 다섯 평까지는 그냥 쓴다, 막 쓴다 그 생각으로 쓸 테니까 아, 딱 봐도 제 스스로가 읽어서도 읽었어도 어, 뭔가 자연스럽다, 어, 팍팍 잘 끊어진다 하면은 어, 남들도 그렇게 느낄 거고, 아, 좀 이거 많이 조금 이게 조금 지루하거나 아, 좀 길다 싶으면 어, 남들도 그렇게 느끼겠죠. 그렇게 느낄 거기 때문에 아, 일단은 아, 좀 제 생각은 좀 뭐 이게 재밌으라고 이거 한 이 정도면 재밌겠다라고 쓴 것 같은데 어, 생각보다 어, 좀 대사량이 좀 길었던 것 같고 또 어, 이, 좀 연결시키는 구조가 조금 뭔가가 어, 자연스럽지 못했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근데 제가 지금 여기 수정하기에는 사월 십칠일 날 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너무 없어서 일단은 다 쓰고 난 다음에 수정할 수 있으면 수정하고 수정을 못하면 어, 일단은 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확실히 이게 남는 시간에 이거 그 쓰려고 하니까 아, 쉽지는 않네요. 지금 이거는 수정을 안 하고 급하게 제가 삼십일 씬을 본 거예요. 어, 제가 만약에 수정을 했다면 제가 뭔가가 아, 이거 지금 읽으면서도 뭔가 아, 이상하다. 좀 이 대사를 줄여야겠다 했는데 삼십일 씬은 생각보다 대사가 어, 상당히 많이 어, 긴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조금 뭔가가 내용 설명이 좀 적었지 않았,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러면 다음 주에는 다음 주에는 아, 또 네. 이 뭐 극본에 대해서 뭐 올릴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걸로 올릴 수도 있고 그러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요번에 MBC 드라마 어, 극본 제출하는 거는 도박하는 그런 내용으로 낸다라고 말하면서 어, 그러니까 이게 아마 시대는 이천육 년에서 이천구 년 사이에 있는 어, 실 실제로 그 바다 이야기가 그 굉장히 이슈가 됐었죠. 그거에서 어, 영감을 받아서 그 쓰는 내용입니다. 네. 그러면 어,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